올해만 하더라도 올리브영에서 팔백오십만 원을 썼더라고요. 제가 영상에서 속눈썹 추천드리는 건 처음이거든요. 베이스 메이크업이 뭉치고 뜬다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콧대를 더 확실하게 살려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께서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디로션을 따로 안 바르는데도 몸이 안 건조합니다. 디핑 소스가 들어간 대용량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궁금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부터 십이월 올영 세일이 시작되었는데요. 또 올리브영 하면 짱순 아니겠습니까? 올리브영에서 알바도 오래 했지만 평소에 올리브영에서 쇼핑도 정말 많이 해서 올해만 하더라도 올리브영에서 팔백오십만 원을 썼더라고요. 올리브영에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해서 써봤는데 그중에 정말 괜찮다 싶은 제품들을 모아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오늘은 메이크업 관련 추천템들이 많은데요. 여러분, 저 오늘 평소랑 좀 다르지 않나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인조 속눈썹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속눈썹 추천드리는 건 처음이거든요. 코링코 톡톡하라 노글루 속눈썹 퓨어입니다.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 영상에서 속눈썹을 안 붙여요. 뷰티 유튜버긴 한데 속눈썹을 잘 못 붙입니다. 다른 것보다도 풀을 묻혀서 딱 원하는 곳에 한 번에 붙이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인조 속눈썹을 평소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커버 메이크업 쇼츠 찍을 때 정도만 사용을 했는데 그럴 때 제가 잘 사용했던 제품이 이 키보 삐삐래쉬 노글루 속눈썹이었거든요. 저는 풀을 묻혀서 사용하는 걸 어려워했던지라 이렇게 풀을 묻히지 않아도 바로 붙일 수 있는 제품을 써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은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많이 화려합니다. 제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에 비해서 이 내추럴도 많이 빡세요. 그래서 영상에서 화려한 메이크업 할 때만 사용을 했는데 코링코에서도 노글루 속눈썹이 나온 걸 보고 이렇게 종류별로 구매해봤거든요. 근데 이 중에 퓨어가 딱 제가 원하던 데일리로도 사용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디자인이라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올영 세일에 꼭 추천해드려야겠다 하고 첫 번째 추천템으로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세 가지 길이가 한 번에 들어있고요. 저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선호하다 보니까 구 밀리미터만 들어있어도 괜찮았겠다 싶긴 했어요. 지금 보시면 구 밀리미터만 다 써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하나 더 샀습니다. 저는 한쪽 눈에 세 개씩 붙이면 딱 좋더라고요. 오늘은 영상에서 잘 보이라고 가운데 십일 밀리미터, 앞쪽에 구 밀리미터, 그리고 끝쪽에 십 밀리미터 이렇게 섞어서 붙여줬습니다. 진짜 완전 자연스럽죠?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라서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속눈썹을 붙였는데도 완전 각 잡고 꾸민 느낌이 아니라 눈이 자연스럽게 또렷해지는 느낌? 근데 또 붙이고 안 붙이고 차이가 되게 커요. 이거 붙이고 외출도 해봤는데 지속력이 진짜 좋아서 손으로 잡아 뜯지 않는 한 안 떨어지더라고요. 원래는 항상 제 속눈썹에다가 마스카라를 했다 보니까 속눈썹 펌이 지저분하게 풀리는 거를 견디지를 못했는데 지금 속눈썹이 조금 지저분하게 풀리고 있는데도 이렇게 딱 속눈썹을 붙여주면 지저분한 게 티가 안 나서 속눈썹 펌 주기를 좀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붙였다 떼어내도 접착력이 남아있어서 재사용도 가능합니다.
저처럼 인조 속눈썹 붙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또 자연스러운 속눈썹 찾고 계시는 분들은 이 퓨어 꼭 써보세요. 이 퓨어만큼은 아니지만 이 샤프도 나름 자연스럽고요. 그리고 화려한 속눈썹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체리콕이랑 윙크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눈 밑 베이스 메이크업이 뜨는 걸 방지해주는 꿀조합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화장을 했을 때 눈 밑이 건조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이 뭉치고 뜬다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바로 Snp 골드 콜라겐 퍼펙션 아이패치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매끈 프라이머 밤 이 호 수분 부스팅입니다. 저는 피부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아무리 촉촉하게 화장을 해도 이 눈 밑이 땡길 때가 많거든요. 항상 이 눈 밑 화장이 떠서 화장하기 전에 아이크림도 발라보고 멀티밤도 발라보고 다양한 시도를 해봤는데 이 두 제품을 함께 써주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더라고요. Snp 골드 콜라겐 퍼펙션 아이패치. 이건 제가 최근 올리브영 신박템 리뷰 영상에서 Snp 글루타치온 패치랑 같이 광고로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내돈내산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나이트 케어할 때 눈 밑, 팔자주름, 미간, 목주름 등 원하는 부위에 붙여서 써도 되지만 저는 화장 전에 눈 밑에 붙여줄 때가 특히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작업실에도 두고 화장 전에 쓰려고 이렇게 직접 구매했거든요. 하이드로겔 타입 패치라 피부에 붙여두면 유효 성분이 흡수되면서 얇아지는 그런 제품인데 눈 밑이 미끌미끌해지는 게 아니고 흡수가 되면서 쫀쫀해지기 때문에 화장 전에 스킨케어 할 때 이것만 추가해줘도 화장이 훨씬 잘 먹는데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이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매끈 프라이머 밤 이 호 수분 부스팅을 발라주면 시너지가 정말 좋더라고요. 쿠션처럼 생겼지만 이렇게 밤 타입인데 퍼프에 묻혀서 주름 사이를 메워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서 발라줘요. 수분감도 주면서 프라이머 역할까지 해주니까 메이크업하고 시간이 지나도 화장이 뜨거나 주름에 끼는 느낌이 확실히 덜합니다. 저는 이거를 코 옆이나 입가 이런 데도 발라줘요. 요즘처럼 건조한 계절에 메이크업을 더 잘 먹게 해주는 치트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건성이라 처음부터 이 이 호 수분 부스팅을 샀는데 일 호 포어 블러링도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혹시 써보신 분 있으면 댓글로 어떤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근데 온라인물 후기 봤을 때 일 호보다 이 이 호가 평이 더 좋긴 했습니다. 꼭 눈가뿐만 아니라 유독 화장이 떠서 고민이다 하는 부위에 이 조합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제가 요즘 메이크업 할 때 꼭 사용하는 애교살 꿀템 소개해드릴게요. 모브닝 듀얼 아이글램 컨실 펜슬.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자주 사용했고 favorite 아이템 영상에서도 보여드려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애교살 하이라이트 컬러와 음영 컬러가 양쪽에 달려있는 듀얼 펜슬 타입인데요. 제가 써본 컨실러 색상 애교살 펜슬 중에 애교살 양감을 가장 확실하게 살려주면서 지속력까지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 색상은 일 호 뉴 린넨, 이 호 뉴 베베 두 가지인데 저는 이 중에 일 호 뉴 린넨을 훨씬 좋아해요. 일단 하이라이트 컬러가 애교살 위에 정말 화사하고 뽀용하게 올라옵니다. 후기를 보니까 이 색이 너무 누렇다고 쿨 톤은 사지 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쿨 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게 애교살에다가 이것만 띡 그리는 게 아니라 이걸로 애교살 양감을 살려준 후에 그 위에다가 섀도우도 얹고 글리터도 얹고 이런 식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아이보리 컬러가 화사하게 잘 나와서 이 위에다가 섀도우를 올렸을 때 발색도 되게 잘 올라오고요. 그림자 컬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딱 그렸을 때는 어 너무 진한 거 아닌가 싶을 수 있는데 화장을 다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요. 뭐 꼭 애교살뿐만 아니라 코끝, 눈 앞머리에 살려주는 용도나 콧대 쉐딩, 삼각존 채우는 용도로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애교살에만 사용하는데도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이 일 호 같은 경우에는 하나 더 쟁여뒀습니다. 그리고 이 이 호가 더 나중에 나온 컬러인데 얘는 하이라이트랑 음영 컬러가 둘 다 핑크톤이에요. 애교살 음영을 핑크 컬러로 그려줘도 되게 뽀용하고 예쁘거든요. 핑크핑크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이 호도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근데 하이라이트 컬러가 일 호가 더 밝아요. 이 호 하이라이트 컬러는 제가 발랐을 때 엄청 화사한 느낌까지는 아니어서 저는 하이라이트 컬러 때문에 일 호를 훨씬 자주 사용합니다. 발림성이 아주 부드럽진 않은데 발림성이 부드러우면 아무래도 지속력이 좀 아쉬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도 아주 뻑뻑한 정도는 아니어서 발림성도 마음에 들어요. 딱 하나 아쉬운 거는 펜슬 타입이라 양쪽을 다 깎아서 써야 하기 때문에 쓰다 보면 길이가 점점 짧아집니다. 오토 타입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겠다 싶기는 해요. 그래도 뭐 깎아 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번 세일에 꼭 구매해보세요. 이걸로 애교살 살려준 다음에 그 위에 바르기 좋은 제품도 추천해드릴게요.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십사 호 피치블룸, 십오 호 피오니티입니다. 저는 쿨 톤이라 십오 호 피오니티를 훨씬 많이 쓰긴 하는데요. 웜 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십사 호도 같이 가져왔어요. 웜 톤 분들 중에 애교살을 더 화사하게 살리고 싶으신 분들은 일 호 샤이닝 린넨이 색깔이 더 밝기 때문에 그 컬러도 추천드리는데 십사 호는 살짝 피치빛 색감이 들어가서 웜 톤 메이크업을 했을 때 애교살이 더 자연스럽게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저는 십오 호가 나오기 전에는 십일 호 듀 베이지를 잘 썼었는데 듀 베이지도 쿨 톤 분들이 쓰시기에 나쁘지는 않지만 살짝 노란빛을 띠기는 해요. 십오 호가 딱 쿨 톤 분들이 예쁘게 쓸 수 있는 화사한 쿨 핑크 컬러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이 모브닝 일 호 컨실러 색상이 좀 노랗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위에다가 이 피오니티 발라보세요. 그럼 완전 뽀용한 쿨 톤 애교살 완성입니다. 이게 이번에 신규 컬러들도 추가로 나왔거든요. 매장 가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래도 저는 이 두 컬러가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써보면서 느낀 게 이 십사, 십오 호가 새로 나왔을 때를 기점으로 발림성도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훨씬 더 부드러워진 느낌? 또 이 십오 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래스팅 아이 프라이머가 증정되는 기획 세트가 출시되었더라고요. 십오 호 구매하실 분들은 기획 세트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똑한 코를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 컬러그램 입체 창조 쉐딩 스틱입니다. 제가 요즘 코 쉐딩할 때 가장 자주 사용하고 있는 쉐딩 스틱인데요. 제가 원래 페리페라나 삐아 제품을 잘 썼잖아요. 그 제품들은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고 이 컬러그램 제품은 타 브랜드 제품보다 색이 좀 진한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콧대를 더 확실하게 살려줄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일이 많다 보니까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영상에서 더 입체적으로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에는 이 제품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웜 톤, 쿨 톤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뭔가 색상도 좀 애매하고 이게 예전 버전인데 이렇게 뒤에 스펀지 팁이 달려있었거든요. 이걸로 블렌딩을 해주라는 건데 이 스펀지 팁으로 문질문질하면 베이스 메이크업이 벗겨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손이 그렇게 많이 가던 제품은 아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리뉴얼된 거 알고 계셨나요? 일단은 색상이 리뉴얼되었어요. 제가 예전 버전은 색깔이 좀 애매했다고 했잖아요. 예전 버전과 비교했을 때 웜 톤 컬러는 노란기가 빠졌고요. 쿨 톤 컬러는 붉은기가 빠지고 회기가 더 들어갔어요. 색상이 훨씬 개선이 되었다는 거. 일 호는 너무 웜하고 이 호는 너무 쿨한 것 같다 싶으면 중간 톤인 삼 호 뉴트럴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스펀지 팁도 이렇게 브러쉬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거 바꾼 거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브러쉬는 베이스 메이크업이 안 벗겨집니다. 저는 쉐딩 스틱을 사용할 때 원래 브러쉬가 달려있어도 잘 안 쓰고 그냥 손으로 블렌딩을 해주는 편인데 이거는 색상이 진한 편이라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는 게 훨씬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쉐딩 스틱으로 코 쉐딩을 하더라도 파우더 타입 쉐딩으로 한 번 더 잡아주는 편인데 이게 또 좋은 게 이 세 컬러 모두 이렇게 쉐딩 섀도우가 들어있는 기획 세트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얘도 호수별로 컬러가 좀 달랐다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섀도우 색깔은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완전 회기 도는 그림자 컬러라서 코 쉐딩용으로 괜찮습니다. 꼭 쉐딩할 때 아니더라도 음영 컬러 아이섀도우로 사용하셔도 돼요. 할인하면 만 원도 안 해서 가격도 착한데 이렇게 세트로 구매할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블러셔 추천해드릴게요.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이십사 호 달방아 콩콩해. 지난 구월 올영 세일에 구매해서 너무 잘 쓴 블러셔인데요. 사용감 정말 많은 거 느껴지시죠? 심지어 지금 여기 뚜껑 부분은 깨졌거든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핑크 모브 컬러 블러셔예요. 오늘도 이 블러셔 발랐습니다. 쿨 톤 컬러긴 한데 컬러감이 차분해서 웜 톤 분들도 도전해볼 만한 컬러고요. 가을, 겨울에 바르면 진짜 분위기 미쳐버리는 컬러라 꼭 소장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가 원래는 일반 파우더 타입 블러셔인데 떡이단 컬렉션이 출시되면서 이십사, 이십오 호가 젤리 제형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 제형이 정말 괜찮습니다. 막 엄청 말캉말캉하다기보다는 이렇게 누르면 자국이 나는 찰흙 같은 느낌인데요. 브러쉬나 스펀지로 발라도 되는데 손가락으로 문질문질해서 톡톡 발라도 발색이 되게 잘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보통 손으로 바릅니다. 부드럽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또 보송해서 따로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또 건조하진 않고. 앞으로 이 젤리 제형으로 다른 컬러들도 많이 뽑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원래 있던 컬러들을 이 젤리 제형으로 출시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겨쿨 페일 진단을 받았잖아요. 저는 이런 컬러를 너무 사랑하는데 사실 흰기가 훨씬 많이 도는 컬러를 써야 한대요. 그래서 저는 전만큼 많이 사용하진 않을 것 같으니 이거 진짜 예쁘니까 여러분께서 좀 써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N통째 재구매해서 쓰고 있는 치약, 유시몰 화이트닝 퍼플 코렉터 치약입니다. 여러분은 치약 뭐 쓰시나요? 저는 돌돌유. 다른 치약을 쓰다가도 돌고 돌아 유시몰을 다시 쓰게 되더라고요. 유시몰 치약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매운 거. 처음 썼을 때는 진짜 입안이 아릴 정도로 매웠는데 쓰다 보니까 이제는 이 정도를 써줘야 입안이 시원하고 양치했다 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치약도 매운 정도는 핑크 오리지널 버전이랑 비슷해요. 그 핑크색도 화이트닝 치약인데요. 얘는 치약이 보라색입니다. 메이크업 컬러 correcting 할 때 보색의 원리를 사용해서 노란기는 보라색 컨실러나 베이스 제품으로 가리잖아요. 같은 원리로 이 치아의 누런 느낌을 보라색 치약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일 회 사용만으로 이 점 구 배 tone-up correcting이 된다고 합니다. 후천적인 요인으로 이가 누렇게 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보통 이 색깔도 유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색깔이 원래 별로 하얗지 않은데 피부톤까지 밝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가 더 누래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뭐 연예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데 이가 너무 누런색이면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유시몰에서 이렇게 purple corrector 치약이 나온 걸 보고 구매해서 쓰기 시작했는데요. 꾸준히 쓰다 보니까 이가 막 엄청 새하얗게 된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톤이 그래도 나름 밝아졌다고 느끼고 있어요. 원래는 이 치아 색깔 때문에 제로메이트를 해야 되나? 진지하게 고민했었는데 요즘은 뭐 그냥 이대로 살아도 되겠다 <laughs> 느끼는 정도? 제가 최근에 잠깐 다른 치약을 썼었거든요. 근데 개운하지가 않아. 그래서 다시 이렇게 구매를 했고 이렇게 꾸준히 재구매할 정도면 추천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다음은 제가 요즘 잘 먹고 있는 맛있는 영양제를 소개해드릴게요. 뉴칸 히알 파워입니다. 이건 히알루론산 젤리인데요. 한 포에 십오 칼로리고 히알루론산이 이백사십 밀리그램 들어있다고 해요. 올리브영에서 파는 젤리 타입이나 가루 타입, 음료 타입 같은 좀 맛있는 영양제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중에서는 여기 밑에 보면 기타 가공품, 당류 가공품, 혼합 음료 이런 식으로 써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일반 식품에 해당하고요. 이 제품은 식약처로부터 과학적으로 기능성과 안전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합니다. 피부 보습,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보호 이렇게 이중 기능성을 인정받았다고 해요. 저는 이거를 처음에 올리브영 어플로 쇼핑하다가 발견을 하고 제가 피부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이런 거 먹으면 효과가 좀 있을까 하는 마음에 그렇게 큰 기대 없이 주문을 해봤어요. 기억하실진 모르겠지만 제가 택배 언박싱 영상에서 이걸 처음 먹어봤는데요. 일단 진짜 맛있어서 놀랐습니다. 이렇게 뜯어보면은 완전 찰랑찰랑거리는 젤리 타입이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맛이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왕포도알 그 자체예요. 완전 맛있는 포도주스 맛. 솔직히 저는 이거 맛있어서 먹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재구매까지 해서 먹고 있는데 어느 순간 어? 효과가 있는 것 같다 느껴지더라고요. 일단 얼굴 피부가요, 전보다 더 부들부들해졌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이 정도 날씨가 되면 몸 피부가 진짜 미친 듯이 건조하거든요. 특히 다리 쪽은 건조하다 못해 가려울 정도가 되는데 지금은 바디로션을 따로 안 바르는데도 몸이 안 건조합니다. 얼굴이야 제가 매일 스킨케어를 하니까 덜 건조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몸에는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 안 건조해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거 먹은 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비싸요. 정가가 이만 팔천 원인데요. 근데 십 포 들어있으니까 한 포에 거의 삼천 원인 거죠. 솔직히 비싼데 진짜 맛있고 또 효과도 체감을 한 만큼 적어도 이번 겨울 동안은 꾸준히 먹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제품은 저도 아직 안 먹어봤는데요. 너무 궁금해서 오늘 영상 찍으면서 먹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딜라이트 프로젝트 디핑 소스 베이글칩 한정기획 삼 종입니다. 제가 지난 올리브영 신박템 리뷰 영상에서 레인보우 치즈 베이글칩을 보여드렸잖아요. 그 영상에 구독자님께서 갈릭 디핑 피자 베이글칩이랑 초코 디핑 허니 베이글칩을 제가 좋아할 것 같다고 댓글을 달아주신 거예요. 저는 그런 걸 본 적이 없어서 어, 시판 소스에 찍어 먹어보라고 하시는 건가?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디핑 소스가 들어간 어워즈 한정기획 대용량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궁금하잖아요. 요 망고 디핑, 초코 시나몬 베이글칩까지 총 세 종류가 있길래 촬영일 기준으로는 아직 할인도 안 들어가는데 오늘 드림으로 냅다 시켰습니다. 일단 베이글칩은 이 세 가지만 모두 먹어봤기 때문에 맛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디핑 소스가 너무 궁금하다 이거지. 여러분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지금 바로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기대되는 게 갈릭 디핑 리얼 피자 베이글칩. 저 갈릭 디핑 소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대용량이라 지퍼백이 다 달려있어서 조금씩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소스가 들어있고요. 근데 이 베이글칩 자체도 되게 오랜만에 먹어봐요. 일단 과자만. 음, 맛있어. 이거는 지퍼백으로 닫아두면 되는데 얘는 한 번 까면 끝이니까 조금만 뜯어봐야겠다. 약간 새콤한 향 나는데? 이렇게 찍어서 음, 이거 찍으니까 피자 맛은 많이 안 나고 좀 마늘빵 맛 나요. 음, 여러분 그 갈릭 디핑 소스는 피자 스쿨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고소하면서 살짝 느끼한 그런 맛이잖아요. 근데 얘는 좀 새콤한 갈릭 디핑 소스입니다. 좀 머스터드스러운? 조금 덜 새콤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 다음은 초코 디핑 허니버터 베이글칩. 음.
음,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초코 디핑 소스. 음, 초코향 완전 진한데요? 먹어보자. 이렇게 찍어서 음, 하나 더. 음, 맛있어요. 맛있긴 한데 얘도 이 소스를 찍으니까 이 초코 맛이 강해서 허니버터 맛이 잘 안 느껴져요. 확실히 당 충전은 제대로 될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근데 이 초코 디핑 소스는 이 허니버터 베이글칩보다 아무 맛도 안 나는 과자에 찍어 먹어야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다음! 망고 디핑 초코 시나몬 베이글칩. 망고 소스? 음, 사실 이게 제일 기대 안 되긴 했거든요. 망고에 초코가 어울리나? 예전에 초코 입혀진 망고 말랭이 같은 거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망고. 이거 그 꼬북칩 맛 나잖아요. 맛있지 뭐. 음, 그냥 먹어도 단데? 괜찮을까? 망고 소스는 어떤 맛일지. 음, 얘는 살짝 더 좀 퓨레 같은 느낌이네요. 딱 맛있는 망고 아이스크림 향이 납니다. 이렇게. 음? 맛있는데요? 음, 얘가 생각보다 맛있다. 근데 이 디핑 소스는 약간 그 망고맛 숙취해소 젤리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조화가 괜찮다. 앞서 보여드린 두 가지 맛은 약간 소스에 베이글칩 맛이 묻히는 느낌이 있었는데 요거는 망고 맛도 나고 초코 맛도 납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순위를 매겨보자면 그래도 요 갈릭 디핑 리얼 피자 베이글칩, 얘는 뭐 실패 없는 조합이니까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고, 그 다음이 망고 디핑 초코 시나몬 베이글칩, 요게 생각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초코 디핑 허니버터 베이글칩, 얘도 맛은 있으나 베이글칩 따로 소스 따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맛이 다 괜찮아서 이번 세일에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번 십이월 올영 세일에 구매하면 좋을 추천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난 구월 올영 세일이랑 안 겹치게 가져와 봤는데 그때 소개해드린 제품들도 지금까지 계속 잘 쓰고 있거든요. 그 영상도 참고하시면 이번 올영 세일 쇼핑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무력이 미쳐가지고 지금 벌써 장바구니에 사십만 원어치 정도 담아놨는데 이번 세일에도 알차게 쇼핑해서 쇼핑 하울 영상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